작년 11월에 개소한 마포관광정보센터와 지난 7월 첫 선을 보인 홍카 등 마포구 관광안내소들이 화제입니다. 관광안내의 수준을 높이고 독창적인 관광 브랜드를 확립해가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자세한 소식 유한솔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해 11월 코레일 공항철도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공항철도 홍대 입구역 지하 2층에 개소한 마포 관광정보센터는 이제 첫 선을 보인 지 1주년을 맞았습니다. 본센터 오픈은 점점 늘어나는 홍대 지역 관광 수요에 대처하고 관광 후발주자로서 홍대 지역을 서울의 우수 관광 명소로 마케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지역 관광 특성에 맞는 목적지 동행 서비스, 게스트하우스 전용 지도 등 다양한 관광 안내 서비스 제공으로 이제 서울 방문 개별 관광객들에게 하나의 관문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편 지난 7월 4일에는 1톤 차량을 개조해 만든 이동식 관광 안내소 홍카가 공개됐습니다. 기존 고정식 관광 안내소의 문제점과 사람이 직접 움직여야 하는 이동 관광 안내소의 한계를 감안해 기획된 홍카는 임대료, 시설비 절감과 안내 및 홍보 병행으로 예산 절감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주요 관광 명소와 축제 현장 등을 돌며 관광 안내, 날씨 및 교통 등 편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홍카는 수려한 외관과 독특함으로 관광객과 각종 매체들의 관심을 끌며 독특한 관광 브랜드를 만들어 나가는 중입니다. 안정적으로 정착해 호평 속에 운영 중인 두 관광 안내소. 마포구는 향후 서울시 전체 관광에 대한 종합 안내체계 구축이라는 큰 그림을 그리고 여러 협의체와 논의를 진행 중입니다. 마포투데이 유한솔입니다.